그 자료가 있습니다. 이겁니다.
2002년부터 축구 중계할 때 이렇게 준비를 했었는데 그거 잠시 후에 제가 최초 공개합니다.
아, 그거 공개해도 됩니까? <laughs> 뭘. 동네 축구형 용마니. 이게 언제 때 거부터 갖고 왔습니까?
그러면 저 가장 최근 거 갖고 왔어요. 일단은 2022 카타르 월드컵.
야, 자료 뭐 이거 본인이 쓴 거야?
요거 이제 자료 끝나고 예, 이거 이제 버릴 거 버리고 중요한 거 중요한 거 이제 정리해가지고 이렇게 싹.
이렇게 갖고 있어?
야, 이거 뭐 정말 최초 공개.
본인이 감탄하고.
이거 공개 잘 안 합니다, 제가. 최초 공개하는 거예요.
근데 저도 처음 봐요, 사실.
예.
이거는 볼 일이 없어요. 그 누구도 보여주지 않는 거니까. 봅시다. 어떻게 한 거야?
자, السلام عليكم.
<laughs> 야, 여기다가 한글로 다 적었네.
شكرا. 예.
아살람 알라이쿰.
예, شكرا. 이제 그쪽 이제 용어들 인사.
شكرا.
예, 그리고 예, 이거 죄송합니다.
آسف.
آسف. 예, 이런 거.
آسف. 여기 다 적어놓고.
이런 건 이제 전체적인 내용들을 예, 적는 거고요.
아, 좀 봅시다.
요거는 이제 대한민국 우루과이 한 장에 다 요약합니다. 한 장에 다 요약된 정보예요.
야, 대한민국 대 우루과이전을 이렇게 딱 적어서 깨알같이 적어서, 왜냐면은 여러 장을 놓으면은 이게 저 복잡하게만 하고 하니까요.
예. 그렇죠. 복잡하죠.
다른 것도 봐야 되니까
한 장에 다 일목요연하게 정리합니다.
요거 중계할 때 놓고 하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모든 걸 요건 이제 저만 알아보게끔 모든 중요한 내용.
어허.
우리 대한민국 1차전.
1차전.
요거 2차전. 대한민국 가나.
뭐 포스트에 붙였네 또.
예, 요거는 이제 되게 꼭 이해해야 되는 경기였기 때문에 예, 뭐 이제 중요한 내용까지 이렇게 딱딱딱.
아, 잠깐만, 여기서 보자면 대략 보면 강점은 뭐가 있냐. 대표팀 역사상 가장 화려한 유로파 선수단이다. 우리가 세계에서 강팀을 상대로 우리 축구를 할 수 있을까? 아, 이런 것들 포인트들.
네네. 요게 이제 포르투갈 3차전.
보통은 다른 그러니까 프로그램을 하다 보면 작가가 있잖아요. 이건 작가가 없잖아.
작가가 없습니다.
본인이 작가를 하는 거죠.
예, 예, 그리고 이제 16강.
깨알같이 적었네. 어허, 어허,
대한민국 브라질. 근데 요때부터는 이제 연장 승부가 있고 승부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 내용까지 다 예상해서 일단 적어놓고.
어허. 연장과 승부차기를 갈 수 있을까 해서 이런 것까지 다 적어서 이렇게.
예, 이거는 영업 비밀이니까 너무 가까이 대지 마세요.
예.
예, 요거 중요한 내용이니까. 예. 그리고 이제 여러분, 예, 아르헨티나 프랑스 요거 뭘까요?
결승.
결승입니다. 결승전 일목요연하게. 예, 예.
야, 이렇게.
땡기지 마세요. 주민하지 마세요.
예, 예. 자, 다 공개, 다 공개.
아, 이거 영업 비밀. 아, 이거, 아, 정말.
방출, 대방출, 아, 대방출.
그러니까 이게 지금 적는 위치들이 정해져 있어요.
그러니까 매번 경기마다 여기에는 뭐 적고 선수 일단 양쪽 옆에 감독들 적고 감독 나이와 함께 다 적어놨네.
네. 그렇죠. 여기 보시면은 제일 위에 이제 이 경기가 뭐냐.
결승, 랭킹,
그리고 피파 랭킹 양쪽에 적고, 예, 그리고 며칠 날 경기하냐. 예, 그리고 전적 지금까지 쭉 예, 어떻게 올라왔느냐.
어떻게 이기고 왔느냐,
경기 장소 루사일 스타디움.
경기 장소,
그리고 제일 센터에 주심, 부심. 그리고 이 두 팀 상대 전적. 예, 그리고 오른쪽에 예, 이쪽 감독 적고 이쪽 팀에 대한 정보. 왼쪽에 이쪽 감독 적고 팀에 대한 정보.
이쪽 아르헨티나, 이쪽 데시앙 감독.
예, 그리고 가운데는 이 두 팀과 관련된 상관관계. 예, 여기 다 위치가 있습니다.
어허, 아, 분홍색 안에 뭐가 들어있습니까?
심판.
어허,
그때 심판을 굉장히 중요해요.
어허,
심판이 항상 결정나는 내용들이 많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VAR이 도입되면서 이제 심판을 거론할 일들이 많아집니다.
아, 그렇지.
요거는 이제 두 팀의 상대 전적.
상대 전적.
예, 상대 전적 그동안 어떻게 싸웠느냐.
어허. 스타디움에 대한 정보.
스타디움에 대한 정보.
아, 이게 다 똑같아요.
예. 잠깐만요. 하나.
대방출.
아, 주민하지 마세요. 아, 이거 나의 영업 비밀인데 이거 몇 년 더 해야 되는데.
다 대방출, 대방출. 네요. <laughs> 예. 근데 이거를 써도 말이 빠르거나 순간 재치 없으면 못 하거든요.
아. 예.
순발력이 있어요. 이거 다 소화해냅니다.
자, 중요한 것도 하나 나갑니다.
아, 또. 아, 이거.
자, 아까
자, 이게 우리가 전설로만 듣던
여기 이제 결승전입니다. 결승전. 요게 아르헨티나.
어허.
요게 프랑스.
프랑스.
보시면 메시, 알바레스, 투톱이죠.
요 자리별로 이렇게 딱딱 꽂아서 4-4-2 골키퍼 마르티네스.
네, 자리별로. 여기 이제 4-4입니다. 4-4이고 키퍼 있고 수비 4명. 예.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딱 이제 뭐 디마리아가 교체된다. 디마리아가 교체돼. 다른 선수로. 그럼 요거 딱 떼가지고
야, 이것도 보여줘야 돼요. 이게 후보들을 딱 적어 놓습니다.
후보들.
후보들 준비해서
예. 후보들. 그래서 뭐 라우타로가 들어가면 뭐 요쪽에 얘가 떼어가지고 라우타로 넣고, 예, 위치별로.
아하,
요 이제 후보들 딱 이게 두 장인 거죠.
어허,
주전 선발 라인업하고 후보들하고.
아하. 근데 보면은 여기에 선수 그리고 어느 소속인지 나이와 키와 키도 다 적었어.
그렇죠. 이게 이제 순서가 있는 거예요. 제일 위에는 이제 등번호하고 이름을 굵은 펜으로 쓰고, 그 밑에는 포지션 FW, 그 다음에 나이, 그리고 키, 예, 그 다음에 이제 소속팀, 예, 그리고 이제 그 밑에 있는
야, 키, 소속팀, 뭐야, 풀교, 선, 아, 교체와 교체 멤버, 풀타임, 선발, 교체.
그게 뭘까요? 예, 그렇죠.
근데 16교는 뭐고 8교는 뭐야?
16강 교체 투입, 8강 교체 투입.
그럼 라우타로 맨 끝에 45하고 대시하고 21은 뭐야 이거?
예, 요거는 A매치 45경기 21골.
아, 이것도 중요하더라고요. 이게 보면 앙헬 코레아 이런 식으로 파울로 디발라에서 파울로는 조그만 글씨로 쓰고 디발라는, 그러니까 이게 호명하는 이름이죠.
네. 호명하는 이름, 굵은 글씨가 호명하는 이름이고, 예, 위에 또 작게 왜 쓰냐면 외국 선수 중에는 이름이 같은 친구들이 있어요.
어허, 아하, 맞아.
로드리게스가 2명이야. 그러면 그때는 무슨 로드리게스인지를 붙여줘야 되는 거예요.
아, 이걸 붙여줘야 되니까.
예, 그래서 예, 그렇게.
귀한 자료입니다. 예, 월드컵은 MBC.
예, 아, 야, 킬리안 음바페.
아, 킬리안 음바페.
킬리안 음바페 같은 경우는 너무 많아. 그래서 더 뗐어.
아이고, 음바페 한 개 많으니까.
음바페 너무 많아요.
예를 들면 이렇게 한 장인데 밑에 딱 하얀색을 덧붙였어요.
덧붙였어요.
아하.
그리고 음바페 위치는 정해져 있잖아요.
야, 재밌다.
그래서 음바페 위치 옆에는 제가 그냥 씁니다. 얘는 안 바뀌어서 여기 있다 고정적으로 써놔도 돼.
그렇지. 얘를 빼진 않아.
빼지 않아, 음바페. 음바페는 안 빼.
그러니까 이거를.
바뀌는 애들은 써놓을 수 없지.
<laughs> 야, 그래서 제가 이게 좀 더 봅시다.
예, 얘는 안 바뀌어요. 예.
이거 8강전 있었고,
아, 됐어요. 그만 봐, 이제.
야, 사우디.
잠깐만, 우리 팀 보여줄까?
우리나라 거 좀 보자. 우리나라 거.
우리나라 거? 잠깐만, 이거 섞이면 안 돼, 섞이면 안 돼.
그래, 안 섞어, 안 섞어.
잠깐만, 섞이면 안 돼.
안 섞어. 걱정 마.
잠깐만, 이거 엉망진창으로 이거 내가 보는 게 있단 말이에요.
안 섞어. 야, 우리나라 거만 좀 보자.
잠깐만, 잠깐만요.
우리나라 거 좀 봐봐.
우리나라 거는 좀 특별합니다.
그래, 그래, 알았어.
우리나라 거. 우리나라 거는 이거 포스트잇도 말이죠. 이제 프랑스하고 아르헨티나 다 파란색이었죠. 기억나요?
그렇죠. 파란색이었어.
왜냐면 이 나라 대표하는 색깔이 파란색이에요.
프랑스 파란색 유니폼이지, 그렇지.
예. 그러면 대한민국은 빨간색 포스트잇을 구했죠.
빨간색.
빨간색으로 갑니다. 예. 이게 의미가 없는 게 아니에요. 왜냐면 중계할 때 내가 어디를 봐야 될지 색깔로 구분하는 거거든. 예.
아, 이것도 노하우네.
아르헨티나하고 우리가 붙었어요. 그러면 파란색이 아르헨티나야.
그렇죠. 파란색 아르헨티나.
그럼 바로 파란색 쪽 포스트잇을 보게 되는 거죠.
어허.
올해는 붉은 태극전사 아니에요.
그럼 노란 것도 있어요?
있죠. 노란 애들 있죠.
아, 브라질 노란 애들 이런 것들.
노란 애들 있죠. 예, 요렇게 주황색으로. 예, 노란색.
아, 오, 그 있네.
예, 노란색 있고, 예.
안수파티 있고.
여기 이제 우리나라 선수들입니다.
진짜 열심히 하는구나.
예, 우리나라 선수들 다, 예, 주전 키퍼 김승규.
자, 이거 봅니다.
예, 자, 지금 뭐, 예.
아하, 황희찬, 손흥민, 뭐 이강인, 이재성.
그렇죠. 여기 이제 위에 올라온 거는 교체돼서 원래 선발은 이제 요런 거죠. 원래 선발들.
밑에 있고 위에 교체로 들어오면 덮어서 이렇게.
예. 그죠. 덮어지는 거죠. 원래 선발에다가 김진수 바꾸고 홍철 들어왔어. 얘를 버리지 않고 얘 위에 얘기를 합니다. 덮습니다.
아하, 혹시 모르니까 이 자리가 또.
왜냐하면 김진수 얘기해야 되니까 좀 이따도. 김진수보다 뭐 근데 이 자리에 누가 있었지? 순간적으로 헷갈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김진수 위에 홍철 넣고 백승호가 브라질전 나왔죠?
아하, 그렇죠.
골 넣었잖아요.
그렇죠.
그때 황인범 빼고 백승호.
이거 보면 안 해.
알죠. 그 다음에 여기다 이재성 빼고 이제 이강인 투입.
이재성, 그다음에 이강인,
예. 그리고 이제 이쪽에 정우영 빼고 이제 손준호.
정우영 빼고 손준호.
뭐 이제 이런 식으로.
어허.
그리고 이제 조규성이 골 넣기 시작하면서 벤투 감독이 주전을 쓰다가 이제 황의조 이렇게 또 넣고.
어허, 이렇게. 아, 야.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나머지 이제 벤치에 있는 선수들까지. 누가 어떻게 투입될지 모르니까.
내가 그래서 깜짝 놀란 게 그때 언제 우리가 했었지? 아, 내 방에 놀러 왔었나 보다. 그때 카타르 월드컵 때 잠깐 놀러 왔는데 갑자기 종이를 딱 잡아요. 그러더니 TV를 보고 있다가 갑자기 축구를 보다가 뭘 적기 시작해.
나는 우리나라는 상관없는 경기에서 안 봤는데 갑자기 적더라고.
아, 네네네네네네.
그때 뭐 예를 들면 다른 나라 경기인데.
그렇죠. 그때 이제 저희가 카타르를 갔는데 촬영 때문에 카타르를 갔는데 카타르 현지 방송에서 카타르 경기를 중계하는 거예요.
예, 카타르 때. 아, 맞다, 맞다, 맞다.
예, 카타르와 에콰도르였어요. 근데 저희 그 중계 일정 중에 에콰도르하고 카타르가 좋은 시간대예요.
아하.
그게 내가 이게 우리 경기가 아니더라도 중계할 것 같은 거지. 실제로 중계를 했고요. 그래서 이제 그때 했었었고, 예. 아, 말씀드리면 뭐 잠깐 뭐 요건 진짜 대방출입니다.
아, 뭡니까 또?
아, 이제 뭐 추억을 좀 회상하면서 요건 이제 2014년 브라질 월드컵 때 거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아, 2014년 때.
이게 제가 이제 가끔, 예, 이게 사실은 중계라는 게 계속 쌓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선수가 갑자기 툭 튀어나온 게 아니에요.
그렇죠.
2014년에 메시가 없었냐? 있었어요. 아르헨티나 그때 결승 갔습니다. 그때 상대는 독일이에요. 이게 독일입니다. 왜 하얀색? 내가 하얀색 포스트잇 찾으러 다니느라고 내가 독일 하얀색 알죠? 전차군단 하얀색 독일.
<laughs> 이걸 구했어?
독일 구했잖아요.
또 포스트잇을 하얀 걸 구했어.
예, 그때도 아르헨티나는 푸른색. 예, 이땐 달라요. 메시, 이과인이 투톱입니다.
어허, 어우 진짜.
예, 메시, 이과인 알죠?
이거 있네.
이과인 알고 이때 이제 아구에로, 예, 라베치, 마스체라노 알죠?
아구에로.
마스체라노.
아, 그리운 이름들이다.
예, 그리고 예, 왼쪽에 로호, 가라이, 예, 데미첼리스, 사발레타, 로메로 키퍼.
아, 사발레타.
예, 그리고 이제 뒤쪽에 이제 후보 선수들.
어허. 후보 선수들. 여기 뒤에도 후보 있네.
예, 독일이 이제 그때 이제 우승하지 않습니까? 그때 이제 클로제 아시죠? 클로제가 있었고, 슈얼레, 외질, 토마스 밀러, 크로스, 슈바인스타이거, 예, 그리고 이제 훔멜스, 회베데스, 또 필립 람.
얘는 지가 알아서 다 끝낸다. 이제 봐봐라. <laughs> 그렇지. 아, 필립 람. 그렇지. 주장이었어, 람.
이 경기 연장 갑니다. 아르헨티나가 우승할 수 있었거든요. 근데 독일이 우승해요. 결승골 누가 넣어? 마리오 괴체.
아, 괴체가 넣었구나.
교체에 들어가서 마리오 괴체가 결승골을 넣습니다.
아하.
그 당시 나이 22살, 171cm, 바이에른 뮌헨 소속이었고요. 그때 A매치 33번째 경기에 출전합니다.
이제 머리 아프기 시작해, 이제.
네, 괴체가 골을 넣습니다.
이야, 이게.
메시가 사실 이때 우승을 했으면 아르헨티나가 2022년 그렇게 절박하지 않았을 거예요.
그럼 이게 쌓여서 지금 요번 2002년, 22년 때 대박이 난 겁니다.
예, 그렇죠. 요게 이제 유럽과 남미의 자존심 대결.
어허, 이야.
예, 여러분 준결승 때 얘들이 브라질을 홈팀을 7대1로 이겨요.
야, 내가 볼 때 무슨 홈쇼핑 같다, 점점.
예. 예, 그래가지고 남미가 작살이 나요.
어허.
그래서 남미에 또, 예, 남미에서 열리는 월드컵인데 남미가 우승해야지.
아하. 야, 보셨죠? 김성주 얼마나 진심인지. 예?
아, 연장전 결승골 마리오 괴체.
이게 김성주를 만든 겁니다.
예, 우리나라 애들 볼까요?
우리나라 거 또.
우리나라 선수들. 그때 우리나라 선수들 기억나십니까? 2014년.
야, 얘 할 얘기가 산더미인데 얘 지금 얘 계속.
우리나라 잠깐 기다려. 우리나라
여기 있네, 여기 있네.
나옵니다.
우리나라.
우리나라 선수들. 자, 여기 딱 나옵니다.
예, 주전 키퍼가 김승규.
그 당시 김승규.
예, 그리고 이제 뭐 윤석영, 김영권, 홍정호, 그다음에 이제 김창수, 뭐 이용.
이용.
예. 그리고 이제 이때 이제 기성용이 있었고 한국영.
박주호, 기성용.
예, 그리고 구자철도 있었고요.
구자철.
예, 구자철 있었고 이청용. 예, 이때 손흥민 있습니다.
아, 손흥민 있어. 맞아.
손흥민 등번호 이때 9번이야.
그렇지.
지금은 7번이지만.
오.
예, 그리고 박주영 있었고 이근호가 있습니다.
아, 이근호.
이근호.
이근호 미끄덩 슛이 이땐가?
기름손. 미끄덩 슛이 아니고 걔가 키퍼가 이근호가 이때 러시아전 골을 넣는데 그 미끄덩 알려드려.
기름손. 아, 기름손. 그래. <laughs> 그렇지.
미끄덩 알려드릴게. 미끄덩 잠깐만 기다려봐. 미끄덩 예, 미끄덩 여기 있다.
김성주 왜 이렇게 신났어? <laughs> 미끄덩.
미끄덩. 예, 미끄덩 애들. 얘가 이제 브라질 월드컵 우리 첫 경기 미끄덩입니다.
아, 미끄덩 이름.
아킨페프 미끄덩 기억나죠?
아, 김페프 맞아.
예, 이때 당시 나이 28살 미끄덩.
미끄덩이에요. 얘가 몇 살인데 미끄덩한 거야? 28.
28살 때 미끄덩. 예.
김페프가 CSKA 모스크바 뛰다가 미끄덩 했네.
예. 기름손. 얘가 미끄덩. 얘가 1차전이고 얘가 2차전입니다.
에헤.
알제리 2차전. 예.
아, 알제리는 우리가 안 좋은 기억 있어.
다들 기억나죠?
맞아요.
생각나죠?
예?
슬리마니, 페굴리, 딜라스, 자부.
야, 이제 그만 넣어. 에이, 그만. 알았어, 알았어. 그만 넣어, 그만 넣어, 그만 넣어.
예? 여기 이때 이름 이상한 애가 하나 있었는데.
야, 딴 얘기 할 얘기가 산더미야. 이거 다 지금 어떻게 해.
이름 이상한 애가 여기 하나 있었는데.
누가?
아, 여기 이름이 옙다라는 선수 있어요. 옙다. 옙다.
진짜 옙다 있네.
옙다 있어. 옙다.
옙다.
예.
<laughs>
자부. 자부. 아우, 자부에.
자부.
자부슛! 예.
자부에. 옙다! 옙다 패스합니다.
예. 옙다 패스. 이제 마지막으로 벨기에.
벨기에.
벨기에 유명했잖아요. 이때 여기 아자르가 있어.
아, 아자르 있지.
루카쿠 있잖아요. 데브라이너 있잖아.
데브라이너. 아, 메르텐스.
메르텐스, 비첼, 펠라이니 있고, 꾸르투아.
펠라이니까지 있고. 쿠르투아. 뱅생 콤파니.
아, 예. 꾸르투아가 이때는 애틀레티코 마드리드 있었어요.
아, 어허.
예, 콤파니 주장.
베르통언 있고, 알더베럴트 있고, 야.
예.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갑자기 나온 선수들이 아니라니까.
아.
2014년에 월드컵을 버리면은 단절인 거예요.
그렇지.
이걸 계속 끌고 가야 되는 거야. 예.
야, 이제 넣어라 좀 제발. 너.
뭐 얘기하자며 어떻게 뭐 일본 애들도 꺼내드려?
<laughs>
일본 애들. 일본 가가와 신지, 혼다 케이스케, 예, 하세베 마코토, 야마구치 호타로, 곤도 야스유키, 나카모토, 나가토모.
아, 나 얘 미치겠어. 얘 미치겠어 아주 정말.
야, 이때 브라질, 마르셀루, 헐크, 오스카, 네이마르.
야, 맞아. 헐크도 있었어, 맞아.
헐크 있었어. 헐크 얘가 이때 러시아 제니트에 있었어요.
헐크.
예, 이때 저 러시아에서 이거 많이 줬거든요. 많이 줘가지고 예, 오스카가 이때 첼시 있었는데 예, 지금 사우디가 있잖아요.
아, 이거 많이 줘서 헐크가 있고. 아, 맞아. 네이마르 이때도 있었고.
네이마르가 이때 바르셀로나 있었고, 예, 윌리안 있고, 다니 알베스, 티아고 실바, 다비드 루이스, 마르셀로.
윌리안도 있고.
야, 포백이 어마어마했지.
미치겠다.
근데 얘들을 상대로 독일이 7골을 넣은 거예요.
포백 이름만 봐도. 아, 독일 미쳤다.
야, 무자비하게.
얘네가 독일이 그렇게 넣었다는 거 아니야.
독일이 얘들이 7골 넣었잖아.
그렇지. 아, 클로제, 괴질, 뭐, 포돌스키.
얘 막 얘들 진짜 무자비한 애들이에요. 독일 애들 적당히 애들. 홈 관중들이 웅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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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웅성.
맞아, 맞아.
이게 무슨 일이야.
그렇지, 그렇지.
7대1 독일이 아니 그러니까 브라질이 완전 브라질 전역이 충격에
야, 그러건 말건 계속 넣는 애들이 독일 애들이니까.
그러니까.
아니, 아까 근데 보니까 이거 좀 이렇게 대충 야, 좀, 야, 너 이제 네덜란드 뭐 또?
아, 야, 이거 참, 이거 좀 알려주고 싶은데 네덜란드. 네덜란드. 아, 네덜란드 반페시.
반페르시.
반페시. 제가 제일 기억, 반페시 점프 다이빙 헤딩슛 기억나요?
맞아.
기억나죠?
한 30m 되는 거를 그대로.
아, 반페시가 예, 1차전 헤딩골입니다. 이게 월드컵 최장 16m. 이 헤딩이 16m 다이빙 헤딩슛이야.
아, 그거 적어놨구나.
이거 적어놓으니까 알잖아.
아, 적어놨네. 아, 16m구나.
적어놓으니까 알잖아. 예. 이 반페시가 이때 나이 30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서 뛰고 있었어요. 예. 이때 선발로 나서 두 골 넣습니다. 이때 로벤이 있었고, 데파이, 데용, 스네이더.
야. 야, 알았어. 그만 넣어, 그만 넣어, 그만 넣어, 그만 넣어, 그만 넣어.
예.
너. 야, 내가 봤을 때 말이죠.
됐어요?
사실 이 귀한 자료가 김성주 씨가 이렇게 중계하는 거에 있어서 이 원천입니다.
예.
이게 다 힘이고.
갑자기 선수들이 튀어나오는 게 아닙니다.
아, 야.
예.
이 귀한 자료들, <laughs> 뭘 자꾸 건드려.
뭐 자꾸 건드려. 예. 예, 이게 지금 다 정리되어 있으니까.
<laughs> 다 넣었어, 다 넣었어. 그대로 넣었어. 그대로.
아, 그리고 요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뭐 또?
요거는 이제, 아, 요건 진짜 오래된 겁니다. 요거는 이제 그 2014년 월드컵 열리기 전에 챔피언스리그.
어.
바바바 바바바바바 바바바바.
그렇지. 바바바바바 챔피언
예, 2013, 2014 UEFA 챔피언스리그 준결승 레알 마드리드와 바이에른 뮌헨이 붙습니다.
빠빠빠빠빠. 이거 중계했어요?
야, 요거 중계했어요, 제가.
이거 왜 중계했지?
레알 마드리드 이때 멤버 키퍼 카시아스, 가레스 베일, 벤제마, 디마리아, 사비 알론소, 페페, 호날두, 라모스, 바란 이런 애들이 다 이때 레알 마드리드에 있었고,
미친다, 미친다. 야, 이 당시에 레알 마드리드가 안첼로티, 뮌헨이 펩 가르디올라 감독.
예.
아.
그리고 이제 바이에른 뮌헨, 아, 바이에른 뮌헨 쪽에 누가 있었냐면 바이에른 뮌헨 쪽에 이제 얘들이 있습니다. 아, 리베리, 만주키치, 슈바인슈타이거, 필립 람, 토니 크로스, 보아탱, 마누엘 노이어 키퍼.
리베리. 리베리, 로벤 있을 때 이때.
예, 로벤 있을 때 바바바 2013년 14년 UEFA 챔피언스리그 준결승전.
아, 양쪽에.
예, 이 사람들이 붙고, 예, 바바바바바.
<laughs> 야, 너 이거 털고 싶어서 어떻게 참았냐, 그동안?
예, 잘 불렀어.
어?
아주, 아주 잘 불렀어. 어디 가서 얘기하기 할 데가 없었는데 잘 불렀어. 예, 하여튼 뭐 쭉쭉 뽑아요. 하여튼 내가 한 달치는 채워드릴 테니까. 요게 이제 16강에서 도르트문트하고 제니트가 맞붙어요. 16강에서. 근데 이제 제가 이거 왜 드리냐면 도르트문트에 이때 레반도프스키가 있었어요.
이것도 중요했네, 보니까.
도르트문트에 레반도프스키가 이때 여기 있었습니다.
아. 어허.
훔멜스 있었고, 예, 훔멜스 있었고, 그리고 제니트라는 러시아 팀에 헐크가 여기 있었어요. 헐크.
아, 헐크가 거기가 있었네.
헐크 기억나시죠?
그렇죠.
예. 그래서 요렇게.
미케타리안 뭐 다 있었고 여기.
예, 여기 2014, 2014 챔피언스리그. 그래서 그냥 요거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이건 긱슨하고 반페르시하고 이건 저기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바이에른 뮌헨하고 8강에서 붙습니다. 빠바바바바.
바바 바바바바.
알았어, 야, 그만 너 이제 이거 뭐야?
그래서 8강에서 바이에른 뮌헨이 이겨요. 예, 그래서 이때 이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반펠시, 라이언 긱스, 퍼디난드, 가가와 신지, 플래처, 에브라, 필 존스, 데헤아.
야, 이거는 잠깐만. 보니까 이거는 딴 데서 어서 행사했던 거야.
이면지 활용한 거 아니에요.
이면지했구나.
이때 행사.
자, CEO께서 말씀하시겠습니다. 격려사를 듣겠습니다. 이거하고 뒤에 행사하고 뒤에다 여기다 붙이고.
예.
아, 알뜰해.
이면지.
알뜰해.
예, 뒤에, 그랬네.
<laughs>
본상, 시상, 금상, 인천지역단 부평지점. <laughs> 예, 아, 옛날 기억이 납니다.
야, 알뜰해.
요거는 빠바바. 예, 요건 UEFA 챔피언스리그.
알뜰해요. 아, 유에파 챔피언스 리그.
예, 어디, 뺀 거 없죠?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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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예. 됐어요. 여기까지 할 얘기 다 했어요, 이제.
그래, 그래.
예, 할 얘기 다 했어요.
<laughs> 잘 챙기고, 잘 챙기고, 이건 자료.
예, 요거 틀어지면 안 됩니다.
자, 그동안 김성주 씨가 이렇게 급발진하는 거 여러분들 못 보셨을 겁니다.
예.
그 정도로 사실은 끼도 많고 여러 가지 뭐 있는데 방송이란 거, 특히 캐스터라는 거는 자리를 지켜줘야 되잖아.
아,
제가 이제 조원희 씨하고 같이 이렇게 예능이지만 중계를 하잖아요. 근데 김성주 씨는 막 이렇게 하다가도 정통을 지킬 줄 알아요. 제가 뭘 보고 놀랬냐면 여기는 어디 어디 스타디움입니다. 그래서 맨 처음에 인사를 시킬 때 반드시 조원희부터. 그러니까 선수 무조건.
예.
저도 그게 맞다고 생각하는데 맨 처음에 무심코 지나갔거든요. 근데 뭐든지 그거에 대해서는 철칙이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캐스터가 왔었어. 근데 나한테 먼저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했다가 성주 이렇게 안 해. 선수 우대지.
아, 예, 예.
이거는 선수로 땀을 흘렸다는 거는 이건 무조건.
아, 느끼셨구나.
근데 김성주 씨한테 내가 듣고 깜짝 놀란 거예요. 그래서 내가 깊이 어떤 정통성 이런 걸 느꼈거든요.
물론 김용만 씨가 지명도라든가 더 유명하시죠. 셀럽이시고. 근데 이제 축구에 있어서는 저는 이제 운동선수에 대한 리스펙이 있습니다.
네, 그렇죠. 맞아요. 아, 맞아요. 그건 있어야지.
예, 그런 이제 스포츠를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운동선수에 대한 리스펙이 있고, 저는 이제 예능을 같이 하는 운동선수들이 있잖아요. 물론 재밌게 예능하지만 이 사람을 망가뜨리진 말자.
그래서 난 김성주 씨가 깜짝 놀랐어요. 그런 선수들의 우대라든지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딱 장착돼 있고 중계를 한 20년 했죠? 20년 해오면서의 그때그때 변화하는 것들은 다 받아들이되 기본적인 틀은 아주 곧게 서 있어요. 그래서 야, 이게 김성주를 지키는 거구나.